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다시 영어 공부를 시작할 텐데요. 자, 오늘 진도 나가기 전에 배웠던 그 명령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천천히 복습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진도를 나가볼게요. 자, 명령문이 뭐였죠? 우리가 동사를 열심히 외웠어요. 뭐뭐 하다, 먹다, 자다, 쓰다, 달리다, 뛰다, 뭐 여러 가지 동사를 외웠는데 그 동사를 원형 그대로 말하면 그것이 지시하는 말, 즉 명령문이 된다고 저번에 배웠죠? 또 뭐뭐 해라, 뭐 close the window, 문을 닫아라, 뭐 닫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 할 때는 그 동사 앞에다가 don't, D-O-N-T를 붙이면 하지 말아라 라는 말이 된다는 걸 배웠어요. 자, 그러면 우리 자꾸 자꾸 잊어버리니까 한번 반복해서 복습 잠깐 해볼게요. 자, close the window. 창문을 닫아라. Close the window. 자, 따라하고 계시죠? Close the window. Raise right hands. 오른손을 들어라. Raise right hands. 자, 손이 세 개니까 복수니까 s가 붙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Turn on the TV. 텔레비전을 켜라. 자, TV 우리 테레비 테레비 하면 안 돼요. 텔레비전이나 TV 둘 중에 하나로 얘기해야 되겠죠? Turn on the TV. TV를 켜라. Sit down here, please. 여기에 앉으세요. Sit down here, please. Sit. 앉다죠. sit이 아니라 쌍시옷 발음 sit 된다고 했죠. Sit down here, please. 자, 우리가 이거는 조금 더 생각해야 되겠죠. 우리가 일반 동사 조금 아까까지 close, 뭐 sit, raise 이런 걸 했었는데 요거는 비동사. I am, you are, he is, she is, we are, you are, they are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 외운 거 있잖아요. 뭐뭐 이다에 해당하는 거 am, are, is 그게 비동사라고 해요. 그래서 비동사로 시작하는 명령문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 be로 쓴다 그런 얘기죠. Be. 조금 더 공손하게 하려면 please를 붙이면 좀 더 공손하죠. Magic word예요. Magic 마법을 부리는 말. 자, 그래서 please be quiet. Quiet 하면 조용한 이라는 형용사죠. You are quiet 하면 너는 조용하다.
조용히 해라 하려면은 be quiet, be quiet 하잖아요. Be quiet in class. 수업 중에는 조용히 해라. 우리 막 shut up 이런 말 많이 해요. 좀 약간 야, 입 닥쳐 뭐 조금 나쁜 말로 shut up 그렇게 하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죠. 자, 같은 말로 자, be careful 주의하세요. Be careful 주의해라 그런 얘기죠. Be careful. 자, 또 조금 아까 말씀드렸죠. 자, 명령문이 항상 긍정 명령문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뭐 해라 그런 게 아니라 하지 말아라 할 때도 참 많잖아요. 그럴 때 고민하지 말고 그냥 don't만 쓰면 돼요. Don't, don't. D-O-N apostrophe T 해야죠. Don't. Do not. 저것을 좀 분리해서 do not을 저렇게 줄인 거거든요. Don't make noise. 자, 소음을 만들지 말아라. 떠들지 말아라. 만들어라 하려면 don't 빼면 되고, 하지 말아라 하려면 don't 붙이면 되고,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don't touch it. 그것을 만지지 말아라. Don't touch it. 그것을 만지지 말아라. 자, don't play computer games. 자, 컴퓨터 게임을 하지 말아라. Don't play computer games. 굉장히 엄마가 화가 났죠? Don't play computer games. 컴퓨터 게임을 해라 하려면 좀 해도 돼. 뭐 해. 그럴 때 play computer games 하면 되겠죠? Okay. Don't pick the flowers. Flowers. 꽃들을 좀 꺾지 마세요. Don't pick the flowers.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be late. Late가 늦은이란 뜻이에요. 늦은. 그러면 don't be late 하면은 늦지 마세요가 되겠죠. Don't be late. 늦지 마세요. 자, 우리 저번에 이거는 안 했었는데 한번 볼까요? 우리 worry가 W-O-R-R-Y. 자, W 시작하면 wo 발음 된다 그죠? wo. Don't worry 하면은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 Be happy. 노래도 있잖아요. Don't worry. Be happy. 뭐 따라라라라라 하는 거 있잖아요. 자, don't worry. 걱정하지 말아라. Be happy. 행복해라. 자, 우리가 지금 명령문에 대해서 다 알아본 거예요. 더 이상의 명령문은 없어요. 뭐뭐 해라에 더 이상의 명령문은 없죠. 자, 공손한 표현을 쓰려면 please를 붙이면 되고, 우리가 요걸 배웠고, 자, 오늘은 또 어떤 표현이 있냐면은, 일단 우리가 여러 동사를 외워야 되잖아요. 동사를 많이 외웠어요. 많이 외운 거에 대해서 명령문도 만들었고 오늘은 어떤 걸 배우냐면요. 자, 청유형 문장을 배울 거예요. 청유형이 뭘까요? 청유형은 청하는 거예요. 뭐뭐 하자, 같이 하자, 나랑 같이, 우리 같이 뭐뭐 하자. 이 하자라는 말은 우리나라 말도 그렇고 내가 포함돼 있어야 할 수 있는 말이죠. 내가 포함돼서 같이 하자 이런 말이죠. Let's. 자, 그러면 한번 알아볼게요. 자, let's. 일단 동사는 외워야죠. 우리가 여러 가지 영어는 동사가 굉장히 발달한 언어라고 그랬잖아요. 세세하게 다. 자, 그러면 study. 이거는 공부하다라는 뜻이죠. study. 많이 있죠. 뭐 스터디 카페도 있고, 또 뭐 우리 뭐 스터디 그룹이 있고 많잖아요. study란 말 한국말처럼 많이 쓰는 말이에요. Study English 하면은 영어를 공부하다예요. 자, 영어 공부 좀 해. 그러면 study English가 되겠죠. Study English. 요거 빼면 그냥 명령문이 되겠죠. Study English. 또 영어 공부하지 마. 이제 수학 공부해. 영어 공부 그만해. 하지 마 할 때는 don't study English가 되겠죠. Don't study English. 동사 하나로 엄청나게 많이 활용할 수 있어요. 다른 게 생활 영어가 아니라 이런 게 생활 영어예요. 자, study English. 단어 하나, 동사 하나 외우면 활용도가 너무 많죠. 영어 공부 해라. Don't study English. 영어 공부 하지 말아라. 이제 새로운 거 요걸 배웠단 말이에요. L E T apostrophe S. 그래서 let. Let라는 말 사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Let. Let. 뭐뭐 하자라는 뜻이에요. 너무 신기하죠? Let만 붙이면 뭐뭐 하자가 돼요. 이건 당연히 내가 포함되어 있을 때 하는 말이죠. 나도 같이 해야 돼. 자, let's study English. 아, 영어 공부하자. 우리 다 같이 이제 영어 공부하자. Let's study English. 자, 입으로 자꾸 중얼중얼 하셔야 돼요. Let's study English. 오케이. 마찬가지로 똑같죠. 자, 이거, 6시까지 근무하나 봐요. 자, work 하면은 일하다죠. Work. W로 시작하면 워, 워 발음에다가 R이 있으면 혀를 좀 유일하게 영어에서 발음을 굴리는 게 R이에요. 혀가 말아 들어가야 돼요. 하고 K는 크 발음이에요. 그래서 제가 W 워라고 했으니까 워에다가 혀를 막 굴려요. 워에다 나중에 크로 끝나면 돼요. Work 하면 되죠. Work. 자, 그래서 크 발음을 너무 work 하면 좀 촌스러울 수 있으니까 자기만 알게 work, work 하면 이게 일하다라는 뜻이 돼요. Work. 자, 그럼 let's work. 이것도 R이 있네. Hard, 하, H는 히읗 발음이죠. Hard 구부리다가 뒤에 드 하면 돼요. Hard, hard. 드도 자기만 알면 더 좋겠죠. Hard 해도 되지만 hard 해도 되지만 hard, hard. 구부렸다가 드로 끝나야 돼요. 그럼 let's work hard. 열심히 일 좀 하자 우리. Let's work hard. 나는 아니고 나는 일 안 하고 야, 너 좀 일 좀 열심히 해. 그러면 work hard. 일 좀 열심히 해라. 사장님이 이제 사원한테 work hard 이렇게 할 수 있죠. Work hard. 너무 열심히 일하지 마. Don't work too hard. 너무 열심히 일하지 마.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뭐 때에 따라서는. 자, 그러면 자, 이거는 다 같이, 나도 같이. Let's work hard. 열심히 일하자. 우리 다 같이 열심히 일하자. Let's work hard. 아, 동사에다가 let's만 붙이면 말이 되는구나. Let's work hard. 자, 우리가 알고 있는 동사 총동원 해가지고 let's만 붙이면 말이 되죠. 자, 물이죠, 물. 제가 이제 한글 그 해석을 안 써놨는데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겠죠. Drink. R이 참 많네요. 자, D가 D 발음에 drink, drink. 마시다, drink. Let's drink water, water. Water 해도 되죠. 물론 T 발음이 T 발음에서 끝에 er 하고 끝나요. Water. 근데 이제 약간 연음으로 water, water 그렇게 많이 하죠. 둘 다 맞는 발음이에요. Let's drink water. Let's drink water. Let's를 좀 발음을 L이니까 딱 천장에 닿아서 let, let 그렇게 시작하면 좋아요. 뭐든지 처음 배울 때는 약간 과장되게 극단적으로 하는 게 좋아요. 자, let's drink water. 자, 물을 마시자. 야, 물 좀 마시자. Let's drink water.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자, school이에요. School. School. School 손잡고 다 같이 Let's go! 를 말을 하잖아. Let's go. 가자. Let's go. 많이 들어보셨죠? Let's go. 어디? To. 방향을 나타내는 어려운 말로 전치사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말로는 조사 정도 되겠죠. 조사. 어디 어디로라는. 자, to school 하면 학교에 가자. 우리 학교로 가자. Let's go to school. Let's go to school. 많이 들어보셨어요. Let's go. 자, 그냥 엄마가 야, go to school. 학교 가. 지금 시간 됐어. Go to school. 가라. 되겠죠? 가지 마라. 코로나 때문에 가지 마라. Don't go to school. 동사 하나 알고 있으면 명령문도 되고 부정명령문도 되고 청유형도 되고 다 만들 수 있죠. 자, 마지막. 자, remember. 이런 동사도 한번 이제 알아두면 좋겠죠. Remember 하면은 기억하다라는 뜻이에요. 기억하다. Remember. Let's remember it. 그것을 기억하다. 기억해봐. Remember it. Let's remember it. 그것을 기억하자. 그때 그 비극이 있었는데 우리 모두 그거를 기억하자. 다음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Let's remember it. 그것을 기억하자. 자, 우리 청유형 문장 배웠는데, 자, 한번 복습하고 다시 한번 공부해봐요.